아빠 절대 얼굴 낙서하면 안 돼.
응. 라임튜브.
여러분, 우리가 뭐라는지 들었죠? 못 들었다고요?
들었죠?
다시 얘기해 줄게요. 안녕하세요.
응, 해볼 거예요.
근데 있잖아요 여러분, 뭐 저번에 3마커 challenge 하는데 댓글을 봤는데 전부 다 라임이가 최고, 라임이가 최고, 아빠 못 그랬어, 아빠 못 그랬어, 아빠 못 그랬어, 라임이 최고, 라임이 최고, 응? 아빠 최고, 아야, 라임이 최고, 라임이 최고, 계속 라임이만 최고고 아빠는 못 그랬다 그러고 진짜 그럴 수가 있어. 이번에 세 번째, 내가 보겠어요. 눈은 똑바로 뜨고 내가 볼 거야.
저를 응원해주세요. 자,
응원할 거죠? 저 응원할 거예요?
자, 이번엔 슈퍼라임을 색칠해볼게요. 라임이가 어디 갔지?
아, 이거.
자, 이번에는 색칠을 하고 여기다 엄지척이죠? 여기에 제일 좋아하는 걸 딱 하는 거예요. 여러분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. 누가 누가 이길지. 아빠가 이깁니다.
눈 감고 고르기랍니다. 자, 색연필 여기 있어요. 자, 눈 감아주세요.
핑크, 갈색, 살구색.
아니, 아빠! 아빠, 여보세요! 정정당당하기 위해서 섞을 거예요, 이렇게. 자, 골라주세요. 3개. 자, 또. 자, 또. 자, 네, 눈 떠주세요.
이렇게 골랐어요. 아, 나 진짜.
이렇게 해요.
야, 어쨌든 저쨌든 지금부터 시작!
자, 친구들, 저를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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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원해주세요.
여러분 부탁할게요. 저를 응원해주세요. <laughs> 꼭 이기고 싶습니다. 녹색? 또 슈렉 되잖아. 애들이 막 슈렉 됐다 놀렸단 말이야.
파란색은
슈렉 라임이에요. 햇볕을 많이 받아서 얼굴이 이 색깔인 거야. 어때?
똥색. 자, 색칠을 시작합시다.
친구들, 저를 응원해줘야 돼요. 아, 엄청 빠르게 색칠하고 있습니다. 하는 거예요. 이요.
근데 왜 이렇게 삐뚤삐뚤하지?
야, 이거. 와, 이렇게 나 친구들한테 욕 엄청 많이 먹을 것 같아. 얼굴이 바다가 됐어. 슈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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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퍼. 엄청난 속도로 머리를 이야.
친구들, 이거 절대 빨리 감기 아니에요.
이야.
우와. 라임아. 이야, 너무 꼼꼼하게 하는 거 아니야?
응.
구독자 여러분 진짜 멋있어요.
이야, 이런 리본은 한 번도 없었어.
그게 무슨 소리?
이번엔 나의 승리가 확실하지. <laughs> 슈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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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퍼마켓까지 하는 거 아니야.
아빠 찌찌도 아니거든.
슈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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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퍼. 야,
아빠처럼!
3 marker challenge, 3 marker challenge, 예!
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. 내가 이겼다. 가져가야지.
자, 진 사람이 가져가는 거죠?
우와, 4마커 챌린지!
두 개 남았다. 이거 어떡하지 이제? 두 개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필살기 줄무늬요. <laughs> 줄무늬요. 자, 구독자 여러분이 내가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나를 뽑아줄 거야. 난 천재야. 아! 그치? 요, 난 천재야. 난 천재. 이제는 별무늬로. 별. 이야, 필살기, 땡땡이, 필살기. 아빠는 벌써 다 해가. 색깔이 두 개밖에 없어서 빨리 칠할 수 있어. 아, 너무 이건 장점이야. 아빠는 다 했는데. 기다리다 아우 졸려. 나 잘래. 아우.
알겠어. 내가 깨우면 바로 일어나야 돼.
아빠 잘 때 얼굴 낙서하면 안 돼?
응. <laughs>
나 눈 뜨고 자고 있어.
어떻게 눈 뜨게 해자. 눈 감아야지.
아, 다 했어?
아니?
다 했어?
아니.
근데 왜 눈 깨워?
안 깨웠어.
누가 이렇게 만졌는데?
아니야. 낙서한 거 가르쳐주면 안 돼요. 자, 그랬어요. 이제 보여줄게요. 시창이 아니고
아, 같이 해주세.
광이 아니고 시작!
자, 아싸. 구독자 여러분, 누가 더 잘 그렸나요?
저는 여기다가 구독자 여러분 최고!
자, 라임이 그림은 이렇게 그냥 뭐 슈퍼 라임이네요. 그냥 그죠? 자,
예쁜 스파라임이거든요. 그냥 스파라임인 게
조금 예쁜 슈퍼 라임이고요. 이제 아빠 거 볼까요?
네?
아, 얼굴이 좀 약간 까무잡잡하죠. 우주 색깔이에요. 그죠? 굉장한 사연이 있습니다. 슈퍼라임이 우주를 구하려고 우주로 간 거예요. 우주로 갔는데 우주에서 갑자기 문어가 딱 나타났어요. 문어가. 그래서 문어가 야, 너 여기 왜 왔니? 이런 거예요. 그래서 먹물 쭉! 먹물 쭉쭉쭉 해가지고 먹물이 얼굴에 팍 친 거죠. 그래가지고 지금 얼굴이 지금 이렇게 이렇게 된 거예요. 먹물이에요. 먹물 라임.
아니 근데 어떻게 먹물이 파란색이
먹물이 파란색이죠. 우주 먹물이니까요. 우주 먹물은 파란색이에요.
근데요.
파란색. 봐봐요.
우주에 어떻게 문어가 살아요?
문어 왕이에요. 우주 문어. 문어 왕.
자, 친구들, 누가 더 잘 그렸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
남겨주세요.
아빠라고 꼭 남겨야 돼요. 아빠 최고.
라임이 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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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 최고.
자, 그럼 구독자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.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. 아빠 최고.
라임이 최고.
아빠 최고.
라임이 최고.
아빠 최고.
라임이 최고.
아, 정말 아빠 최고.
라임이 최고. 아빠 최고. 라임이 최고. 라임이 최고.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